여기요! 들렸나 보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예.
용원 우방타운이요.
예.
전좌석의 안전띠를 반드시 착용하여 주십시오. CCTV 운행 중 상시 촬영 중입니다.
애인하고 휴대폰 하고 있었어요.
친절하게 목적지까지 모시겠습니다.
아, 지금 인터넷 방송 중인데 좀 조용히 하고 갈게요.
아. 아니, 뭐, 맘대로 해도 됩니다.
약 500m 앞 50km 단속
아, 괜찮아요?
예, 관계없어.
구간입니다.
아, 근데 제가 멀미가 있어가지고 어차피.
아. <laughs> 아, 이 새벽에 인터넷 방송 녹화해가 보여주는 거야.
<laughs>
그러면
아, 지금 생생해요.
오, 지금 보는 사람들이 있어요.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
네네.
우와. 나는 잘못하면 방송국도 좀 없애시면 좋겠다.
방송국이요?
예.
왜요?
그놈 새끼들 하나 꼬라지 보면 완전히 그 뭐고 정치에 휘둘려 가지고 편파방송 막 하고 이러면, 예, 그런 거 하면 안 되거든.
아, 편파 방송 맞죠? 맞아요.
이제는 옛날에는 우리가 어릴 때는 보면 MBC 방송국 기자, KBS 방송국 기자라 그러면 아주 높이 봐줬거든.
잠시 후 50km 단속 구간입니다.
네네.
근데 요새는 저 순 양아치 같다. 저 상놈 새끼들 전부 하는 꼬라지 보면. 왜 그러면 위에서 국장들이 누르면 누른 대로 따라가니까 이거는 뭔가
아, 네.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
뭐라 하나 목줄 맨 개들밖에 더 되나?
네, 맞죠, 맞죠.
이거 완전히 뭔가 틀리잖아. 그 정치에 따라가고. 아니, 뭔가 이거는 내가 옛날 이야기는 이래 하면 안 되는데, 옛날에 좋기나 나쁘기나 우리 어릴 때는 초등학교 일할 때는 흑백 텔레비에
네네네. 네. 네.
약 200m 앞 신호위반과 50km 단속 구간입니다.
그때는 왜 있잖아. 내가 우리는 있잖아.
잠시 후 신호위반과 50km 단속 구간입니다.
이 나이가 있는 사람들은 박정희 대통령이 왜 그립노 그러면 항상 건설적인 것만 나왔다니까. 이 TV에.
사고 다발
아,
흑백 텔레비라도.
지역입니다.
박정희 대통령이 그런 거는 검열을 멋지게 했다니까.
네.
진짜 이 나쁜 건 안 나와. 요새는 보면 짜증나는 거 나오잖아. 텔레비에.
네네.
맞잖아.
네.
물론 당이 저거하고 안 맞아서 짜증날 수도 있긴 있어.
네.
그런 거는 뭐 감안한다 치더라도 TV에 보면 건설적인 게 잘 안 나와. 옛날에는 어떤 게 나왔나 그러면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
월남에 참전해가 이런 것도 나왔어.
네.
얘도 월남에 참전해가 상인군용사가 돼가 머리는 좋으니까 초원에 가면 전부 초가집이고 기와 이우고 이러잖아.
네.
그러면 그거를 협동으로 해가지고 단결해가지고 자기가 선동을 해가 사람들 끌어모아가 4H라 그래가지고 있잖아.
네. 네. 네.
끌어모아가 지붕 개량도 하고 이 아주 건설적인 게 나왔어.
네. 네.
TV에도 그런 게 직접 나와.
네. 네.
다큐멘터리식으로. 그러면 보면 얼마나 사람들이 야 저런 마을들은 저 초가집 동네랐는데 저렇게 지붕도 이우고 진짜 좋아졌네.
네.
이런 좋은 게 나왔는데 요새 텔레비 뭐 나오노?
약 500m 앞 신호위반과 50km 단속
나 요즘에는
전부 도둑질에 처맞는 이런 것만 나온다.
구간입니다.
들으면 보면 짜증만 나는 것만 나오잖아.
네.
사람 이 장애인들이 뭐 좀 재활해가지고 좀 이렇게 일어섰다 뭐 이런 거는 편성할 줄도 모른다. 이 새끼들 하는 꼬라지가. 와 남을 이웃을 도와가지고 뭐 좀 많이 좀 해줬다.
잠시 후 신호위반과 50km 단속 구간입니다.
그런 거는 찾아보지도 않는다. 전부 내걸 나무 그 정치하는 놈들 꽁무니 따라다니면서 일거수일투족 그것만 비추고 앉았다.
음.
그 진짜 이거 나쁜 거거든.
네.
우리가 국민들이 그거 별로 안 보기 안 좋아한다.
네.
마음에 가슴이 철렁하고 가슴이 뜨뜻해지는 이런 걸 보고 싶어 하는데 맞잖아.
네.
그래야 뭐 일을 해도 아 저런 사람처럼 우리도 좀 배워가 저래 좀 해봤으면 그런 마음도 생기고 하는데 이 TV에 보면 요새 뭐 나오나 전부 씨발 오지랖 덩어리 오지랖는 인간들 그 진짜 진짜 참 오지랖는 거 많이 나온다.
어.
이야
네.
나는 그 학생이지.
네, 학생이요.
학생이 주사파를 좋아하는지 뭐 좌파 좌파인지 우파인지 그건 난 모르겠다마는
네.
우리나라 이게 정치하는 놈들이 나는 내 말이 나는 내가 하고 싶은 말을 할 것 같으면 군은 건드리면 안 돼.
네. 군이요.
군.
네.
정치인들이 이 조디로 가지고 군을 건드리면 안 돼.
네.
군은 있잖아. 아니, 뭐, 물론 뭐 비리가 좀 있더라도 그거는 군대에서 잡아내는 거고 정치인들이 군을 건드리면 안 돼. 와, 정치인들이 군 건드릴 때 뭐를 건드리노? 여당 너가 정부에서 너가 잘못해가 군이 잘못됐다 이렇게 건드리잖아. 이런 걸 하면 안 된단 말이야.
음.
군을 건드리면 안 된다니까.
네.
군은 여당도 야당도 아니야.
네. 맞죠.
국민을 지키는 그냥 군인이야.
네.
어깨 견장에 별 다는 사람들 있지.
예.
이거 별이 얼마나 어려운 별이야 이게.
네.
그거를 개그맨 그 김제도 이 샹놈의 새끼 지가 뭐 어디 뭐 육군 병장빠이 나왔나?
네.
이 샹놈의 새끼 국군 별 다는 견장에 별 다는 이게 별 달기 쉬워 어려워? 이거 진짜 어렵거든.
네.
지 맘대로 쳐 죽이고 앉았다 이 새끼. 지 동생 같이 쳐 죽이고. 진짜 경상도 말 같으면 때려 죽여보고 싶다니까 그 새끼 그거.
음.
군인들 왜 그래 자꾸 건드려.
그만 그거 뭐라고 건드리도 뭐 좌우지간 지 개그 소재다. 군인들 건드리면 안 돼. 군인들 왜 건드려? 이게 별 무궁화 달기도 힘드는데 별 달기는 하늘에 별 따기라 그러잖아. 진짜 힘들잖아.
네.
저것도 그 별 단 군인들 공부를 얼마나 열심히 하고 했겠노.
약 300m 앞 신호 위반과 50km 단속 구간입니다.
이 겨냥에 별 달면 별이 얼마나 무거워. 지 밑에 부하더라고.
네.
그거를 이 샹놈의 새끼들이 개그하는, 특히 김제동 이 새끼하고 누구 저 개그맨 그마 이름 뭐 그거 김 뭐 그마 그거 그놈의 새끼들 그 별단 군인들을 지금 마음대로 쳐 죽이고 건드리고 앉았다. 자존심 건드린다.
어,
진짜 그런 건 나쁜 짓이거든.
네.
될 수 있으면 우리나라는 다른 거 뭐 저거 정책이 안 맞아가 뭐 여당 야당이라 뭐 싸울 수도 있어. 그런 거는 우리가 이해를 해.
네.
뭐 전라도 사람이니 경상도 사람이니 뭐 충청도 사람이니 이래도 그건 다 이해를 해.
네.
사람 특성에 따라 와 고장에 따라가 사는 방식이 틀린.